한국 셀러들이 쇼피에서 가장 많이 판매하는 상품이 화장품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국내를 대표하는 화장품 브랜드와 말레이시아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브랜드를 선정하여 인지도 대결을 벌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화장품 다이다이! 아, 창피해. 참고로 말레이시아는 인구수 삼천이백만 명의 평균 <laughs> 아 이런 평균 수명은 이십팔 세로 아세안 국가와 비슷한 젊은 국가입니다. 인당 지디피 약 일만 달러로 적당한 구매력을 갖춘 나라이며 아세안 지역의 테스트 베드 국가로 불리며 많은 브랜드들이 진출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코트라의 시장조사에 따르면 화장품은 왓슨, 세포라 등 우리나라의 올리브영과 같은 오프라인 편집샵 매출이 절대적이나 점차 온라인으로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말레이시아를 대표하는 화장품은 구글에서 말레이시아 로컬 코스메틱을 검색한 후 여러 기사와 블로그들에서 공통적으로 많이 언급되는 브랜드를 선정하였습니다. 한국 화장품은 이천이십 년도 한국 화장품 브랜드 인지도 순위를 중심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자, 그럼 선정된 브랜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레이시아는 메이블린 등 미국 브랜드와 벨벳 베니티, 실키걸 등 로컬 브랜드, 그리고 이웃나라 인도네시아 브랜드인 와다를 한 팀으로 묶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브랜드는 설화수, 이니스프리, 마몽드 등과 말레이시아에서 인기 있다고 알려진 코스알엑스를 포함시켰습니다. 대결 방법은 구글 트렌드를 이용하여 브랜드명을 검색어로 입력, 관심도의 높은 정도로 우세를 나누었습니다. 자, 그럼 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Round one.
말레이시아는 실키걸과 한국은 중저가 화장품 시장을 선도한 인기 브랜드로 지금은 조금 주춤한 미샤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제 개인적으로 미샤가 이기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구글 트렌드의 결과값은 실키걸이 이겼나. <laughs> 미샤 너 어쩌다 이렇게. 이 라운드 바로 가겠습니다. 페이스샵 정도면은 뭐 실키걸은 한 방에 끝나지 않을까요? 구글 트렌드의 결과값은 역시 얼굴가게 페이스샵 바로 이겨버리네요. 삼 라운드 이번엔 말레이시아 엘리안토 선택하겠습니다. 초록색이 왠지 페이스샵 퉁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결과값은 역시 페이스샵이네요. 사 라운드 들어가겠습니다. 말레이시아 심플리시티 나왔습니다. 결과는 이러다 all kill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오 라운드, 육 라운드, 칠 라운드 페이스샵 역시 all kill 모드네요. 이러다 로컬 브랜드 다 죽을까봐 어쩔 수 없이 팔 라운드 메이블린 골랐습니다. 결과는 네, 역시 메이블린 셉니다. 구 라운드 아 아리따움 예, 역시 메이블린이네요. 십 라운드 마몽드도 <laughs> 바로 꼬꾸라집니다. 아니 미제가 이렇게. 십일 라운드 큰형님 이니스프리 나왔습니다. 역시 이니스프리 잡아냅니다. 십이 라운드 레브론도 연달아 작살내네요. 십삼 라운드 와다? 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만 그냥 넣어보겠습니다. 결과는 이 정도면 거의 무승부네요. 와다가 상당히 인지도가 센 브랜드입니다. 와다의 에센스 가격을 비교해보면 대략 만 이천 원 정도로 한국 상품 대비하여 가성비가 뛰어난 브랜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스알엑스 역시 와다가 이겼지만 그런데 코스알엑스도 은근히 센 브랜드입니다. 이후에도 몇 차례 대결을 하여 걸그룹이나 자동차, 명품 시계 등에서나 재미로 만들어보는 화장품 브랜드의 계급도를 아주 간단히 만들어봤습니다.
갑자기 엉뚱한 영상에 다소 놀라셨을 텐데요. 게다가 재미라도 있었으면 괜찮은데 핵노잼이었던 것 정말 죄송합니다. 말레이시아와 한국의 브랜드를 비교한 이유는 제가 소싱하는 국내 상품들이 말레이시아 소비자들에게 어느 정도 수준으로 알려져 있는지를 좀 더 상세히 파악하기 위함인데요. 이렇게 브랜드의 인지도를 확인하고 브랜드 간 상하 계급도를 만들어 제 나름대로의 소싱 기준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소싱이 쉽다고 하여 쇼피를 시작해보려 했지만 막상 물건을 판매해보려 해도 이미 네이버에서 구매한 가격으로는 마진을 남길 수 없어 소싱할 만한 게 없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과연 그분들은 어떤 상품을 보고 그러한 결론을 내렸을까요? 혹시 계급도상에 있는 일 등급 제품들을 고려하신 건 아니었을까요? 일 등급 상품의 특징은 셀러가 특별히 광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시장 내 인지도가 높아 비교적 안정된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수많은 셀러들이 판매하길 원하다 보니 대량 구매 후 십 퍼센트 안쪽의 마진으로 판매하는 셀러들 간의 경쟁이 벌어지는 상품들입니다. 거기에 해상운송으로 배송비를 줄인 현지 셀러, 중국산 짝퉁업자들까지 모두 얽혀 말 그대로 대환장 파티가 일어나는 라인업입니다. 저는 이 경쟁은 안 들어갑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못 들어갑니다. 아직은요. 저기 들어갔다가는 저 같은 구멍가게 셀러는 본전도 못 건집니다. 멋모르고 몇 개 구매했다가 지금까지 저희 선반에 꾸준히 보관되어 있는 코스알엑스 굿모닝 클렌저와 네이처 리퍼블릭 soothing 젤이 이런 상품의 예가 되겠습니다. 둘 다 인사해. 사실 저 같은 개인 셀러는 저 계급도의 단계를 보다 세분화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팔 수 있는 등급은 높으면 삼 등급, 대부분 사에서 육 등급 정도에 포진하는 제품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예로 스킨천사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사십 대 이상 셀러에게 스킨천사라는 브랜드명은 영일이사 오칠팔이를 단번에 떠오르게 만드는 그 아련한 삐삐 시대를 대표하던 잠자기 전 여자친구에게 남겨주던 추억의 천사를 연상하게 만드는데요. 저도 무지하게 남겼습니다. 이런 다소 유치하다 할 수 있는 브랜드명을 가진 스킨천사의 제품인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을 천 개가량 판매했었습니다. 이 밖에도 뷰티 오브 조선, 평강률 등과 같이 난생 처음 들어본 브랜드가 현지에서는 의외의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스킨천사의 경우 사실 운이 좋아 판매한 것이지 이런 브랜드들은 저와 같은 초보 셀러들이 수천 개 이상 대량으로 판매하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네이버 최저가로 사입하여 리스팅한다면 꾸준한 매출의 증가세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인증했던 말레이시아의 오월달 매출은 육천팔백구십칠 링깃이었는데요. 하루에 꾸준히 두세 개 정도 리스팅하였더니 유월에는 약 만 이천 링깃으로 거의 두 배가량 늘었으며 칠월의 절반이 지나고 있는 현재 만 육백 링깃으로 이대로 진행된다면 오월 매출 대비 약 세 배가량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물론 말레이시아는 다른 지역보다 늦게 시작하여 아직 매출도 작고 매출 증가에 한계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만 저와 같이 일 년이 안 된 초보 셀러도 어느 정도 운영을 한다면 한 국가당 이천만 원의 매출까지 도달하는 것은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그 이상은 다른 방법을 연구해봐야겠죠. 그러므로 본인의 상품의 카테고리에 대해 위와 같은 인지도 비교를 만들어 상품 판매 및 소싱 전략에 활용하는 것은 어떨까 합니다. 참고로 저 계급도는 근거가 현저히 부족하오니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마시고 단순 참고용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퇴근 시간이 되었군요. 밥 먹으러 집에 가야겠습니다.